생년월일과 시가 없다고 한다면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큰 흐름을 잡고 이렇게 대비하는 것과 모르고 그대로 휘둘리는 것은 분명히 천지 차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제가 내 대운의 그 첫 3년의 진짜 의미를 냉정하고 현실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이 3년을 어떻게 버티고 넘어서느냐에 따라 내 인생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뒤집힐 수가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숨막히는 현실 속 내 어깨를 짓누르는 무게감. 혹시 요즘 이 모든 게 다 무너져 내리는 것 같다고 느껴지시나요? 나는 도대체 언제쯤 행복해질 수 있는 거야? 도대체 이 고통이 언제 끝나는 걸까? 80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지금 이 질문에 가슴이 좀 뜨끔했다면 절대 이 영상을 끄지 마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정확하게 확인해 보세요. 요즘 이상하게 예민해지고 잠깐만 흔들려도 내 마음이 와르르 무너질 것 같다면, 그렇다면 지금 나는 대운 첫 3년에 전형적인 충격 패턴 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지금 내 인생 역전의 문턱, 아니 이 위기 한가운데 있다는 얘기죠. 80년생 원숭이띠는요, 명리학적으로 내 사주는 금기운이 강합니다. 쇠금 기운이 강해요. 재주가 많고 영리하며 활동성이 뛰어나죠. 하지만 그만큼 고집도 엄청나게 세고 때로는 그 변화에 대한 불안감도 크게 느끼는 특성이 있습니다. 지금 내 나이 40대 중반은 명리학적으로 새로운 대운이 시작되는 그 변곡점에 해당되죠. 자, 여기서 제가 자가진단 테스트 할 테니까 지금 내 상태를 먼저 확인해 보세요. 지난 6개월 동안 이 아래 항목 중에 몇 가지 해당되는지 세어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 체력. 잠을 자도 피곤하고 없던 통증, 염증이 생겼다. 두 번째, 관계. 가까운 사람과의 작은 문제로도 관계를 끊고 싶었다. 세 번째, 판단. 충동적인 큰 지출이나 투자 제한이 흔들렸다. 네 번째, 직업. 경력, 직장, 사업, 기반이 갑자기 불안해졌다. 다섯 번째, 감정. 사소한 일에도 예민해지고 감정 조절이 매우 어렵다. 여기서 세 가지 이상이 해당된다면 나는 지금 쇠금이 불화 속에서 강철로 변하는 시기를 격렬하게 통과 중이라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대운이라고 하면 흔히 로또 맞는 듯 좋은 일만 생길 거라 생각하시죠? 죄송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대운의 첫 3년은요, 운의 격랑입니다. 오랜 시간 고여있던 물이 새로운 물길을 만나니까 이 뚝이 팍 터지고 바닥이 뒤집히는 것과 같아요. 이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위기가 찾아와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만 더 명확히 말씀을 드릴게요. 이 과정이 절대 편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겪는 시간은 마치 오래 쓰던 칼을 다시 화덕에 넣고요, 이 수천 번 망치로 두들겨서 강철로 만드는 시간과 같기 때문입니다. 불편하고 뜨겁고 아프죠. 하지만 이 과정을 지나야만 강철이 돼요. 지금 나는 그 강철이 되어가는 중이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어정쩡하게 유지됐던 관계가 시험대 첫 번째 오릅니다. 예상치 못한 이별이 생기거나 새로운 인연이 갑자기 찾아오거나, 그래서 이 명리학적으로 보면 쇠금의 기준이 가장 많이 흔들릴 때는요, 분명히 첫 번째가 먼저 바뀌는 게 관계예요.
이 관계는 반드시 재배치가 됩니다. 이건 내가 실패한 게 아니라 정상적인 구조 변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변화는 내가 다니던 직장이 불안해지거나 새로운 기회가 와도 리스크가 크게 보이고 안정적이라고 믿었던 기반이 흔들리는 느낌이 듭니다. 지금은 내 판단 기준 자체가 재설정, 리셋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불안은 매우 명리학적인 흐름인 거죠. 그 다음에는 쇠금이로 불화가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열이 막 발생이 돼요. 그래서 갑자기 수면이 흔들리고 염증 반응이 많아지고요. 목, 어깨, 관절 같은 쇠금 부위에 통증이 생깁니다. 내 몸이요, 새롭게 오는 운의 리듬에 적응하면서 나오는 전형적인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상황은 돈 나갈 곳이 갑자기 생기고요. 예상 못한 지출이 터져요. 특히 내 가족 중에 누가 아프시거나 형제 간에 안 좋은 일이 생겨서 내가 그 돈을 내줘야 되는 상황이 나오거나 빌려줘야 되거나 이 시기에 빌려주는 돈들 못 받을 경우가 많아요. 투자, 수리 비용이 막 몰려올 거예요. 명리학에서는 이 흐름을요, 새로운 물길을 내기 위한 선지출이라고 부릅니다. 운이 바뀌면 반드시 돈이 먼저 움직여요. 이 모든 것들이 새로운 이 대운이 내 그릇을 키우기 위해서 벌어지는 과정입니다. 마치 이 큰 비가 오기 전에 비바람이 몰아치고 땅이 뒤집히고 먼지가 날리는 것처럼 큰 운이 오기 전에, 내가 그걸 받기 전에는 반드시 이 혼란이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즉 지금 이 힘든 이유는 내가 뭔가 잘못해서가 아니에요. 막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저 댓글에 보면 이런 것도 있어요. 굿을 해야 하나요? 뭐 제 조상이 잘못했다는데요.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잘못해서도 아니고 내 운이 나빠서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사주의 구조가 지금 이 흔들림을 반드시 거칠 수밖에 없기 때문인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불의 시간 동안 그냥 이 두들겨 맞기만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지금 이 충격의 3년을 가장 지혜롭게 버티고 최종적으로 인생 역전을 만들어낼 수 있는 현실적인 비책 3가지 지금부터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비책 첫 번째예요. 관계를 넓히지 말고 축소 전략을 써라. 대운 초반의 3년은요, 이 관계가 무너지고 갈등이 쉽게 터지는 시기입니다. 이건 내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이 쇠금의 기준이 화의 변화와 부딪히면서 흐름을 재편하는 자연스러운 조정기이거든요. 명리학적으로 이 금은 원래 이 기준과 선이 불명한 기운인데 여기 불이 훅 들어오기 때문에 속 안에 있는 이 갈등, 불만, 불균형이 확 위로 떠오르는 거예요. 그동안은 아 괜찮아, 아 괜찮아 대충 넘어가던 이 관계가 더는 유지가 되지 않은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토정비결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큰 길이 열리기 전에는 반드시 잡탕이 일어난다. 흐름이 바뀌기 전에는 반드시 혼탁이 온다는 뜻이죠. 지금 내가 겪는 인간관계의 흔들림이 바로 그 뒤집힘이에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관계를 이렇게 억지로 붙드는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축소하는 게 정답이라고요. 연락이 끊기는 사람을 억지로 붙잡지 마세요. 이 예민한 시기에는 새로운 인간관계 확장을 시도하지 않는 게 첫 번째고요. 갈등이 생기면 이 원숭이띠생들은 바로 그 앞에서 해결을 해야지 성질머리가 좀 죽었잖아요. 지금부터는요, 무조건 해결하려 들지 말고 일단은 거리두기를 해야 됩니다. 이거 꼭 알고 계세요. 2026년부터는 내가 저 사람이랑 싸웠어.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 그러면은 그 자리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라고. 그냥 냅둬. 그러고 붙으면은 나랑 인연인 거고 아니면은 그냥 나랑 멀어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거리두기를 해야 된다. 이 시기는 내가 나를 재정비하는 시간이에요. 불필요한 인연과 소모적인 관계를 정리해야지만 새로운 운이, 좋은 운이 들어올 수 있는 심리적, 정서적 공간이 생긴다고요. 두 번째 비책은요, 중요한 결정은 최소 한 달, 이 판단 delay 법칙을 지키셔야 됩니다. 80년생 경신생은 내 판단 기준이 이 흔들리는 시기에 서 있어요, 지금이요. 이 불화 대운이 쇠금의 냉정한 이성과 논리 기준을 흔들기 때문에 평소보다 감정적, 충동적 선택을 훨씬 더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이때 이직, 사업 확장, 새로운 도전, 큰 투자, 거액의 소비 계약 같은 선택을 한다면 3년 뒤에는 후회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요. 토정비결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때가 무르익기 전에 급히 나아가면 반드시 후회가 따른다. 지금이 바로 그 구간이에요. 그래서 한 가지 원칙을 분명히 세워야 합니다. 결정을 내리려는 순간 일단 한 달만 지켜보자 라고 정하면 돼요. 내 감정이 크게 요동치는 날에는 절대 중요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내리지 않아도 굶어 죽지 않아요. 이때까지 살아왔으니까 알잖아요. 그쵸? 왜 결정을 지금 하려고 하는지 한번 종이에 적어보시라고요. 그리고 30일 뒤에 그 종이를 한번 읽어보세요. 시간이 지나서 이 불화의 열이 조금 빠져야지만 이 물수의 흐름, 즉 차분한 판단력이 다시 살아납니다. 판단의 온도를 낮추는 이 시간이 대운 첫 3년을 버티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비책 세 번째는요, 급변하는 세상에 몸을 맡기고 학습의 투자를 늘려라. 대운 첫 3년의 혼란은 돈 몇 푼 아끼거나 그냥 버티는 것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지금 가장 크게 흔들리는 건 내가 알고 있던 기준과 사고방식이에요. 명리학적으로 보면 쇠금이 불을 지나면 반드시 물수의 흐름, 즉 배움과 확장의 길이 열릴 수밖에 없어요. 불이 금을 단련시키는 시기가 고통스러운 이유도 그 다음 단계인 새 기준, 새 지식을 받아들이는 시기를 열기 위한 준비이기 때문이거든요. 토정비결도 똑같이 얘기하는 부분이 있는데, 세상이 바뀌면 옛군의 길은 막히고 새로운 앎이 길을 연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기술, 일하는 방식, 돈의 흐름, 사람들의 기준까지 모든 것이 빠르게 바뀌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예전에는 내가 한 길만 꾸준히 가면 된다라는 말이 통했어요. 지금은 배움의 속도가 생존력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지출을 전부 줄이려고 애쓰기보다 내가 학습에 대한 투자를 의도적으로 늘리는 것이 훨씬 현명한 전략이라는 게 80년생한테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유튜브를 보더라도요, 그냥 예능이 아니라 내 일, 내 사업, 내 인생 기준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골라서 보시고요. 책을 읽더라도 단순 위로나 감성만이 아니라 내 사고를 확장시키는 분야를 선택해서 보시게 되면 큰 도움이 분명히 되실 거예요. 새로운 도구, 기술 시장을 가볍게라도 계속 접해봐야 합니다. 지금 배우신 분들도 분명히 계시고 준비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는 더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3년 뒤에는요, 지금 내가 배우고 있는 게 분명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가 있어요. 이 쇠금이 불화에 단련된 뒤에 물을 만나면요, 비로소 제대로 움직입니다. 그 물이 바로 배움과 지식, 좀 새로운 기준이에요. 학습에 투자잖아요. 그 판단 기준이 다시 살아나고 지금 내가 불안하고 내 흐릿한 내 미래가 조금씩 구체적인 그림으로 바뀐다고요. 그리고 이건 단순한 공부가 아니라 나는 무너지는 중이 아니라 나는 지금 준비 중이다 라는 기준을 스스로에게 계속적으로 새겨넣는 작업이라는 거죠. 대운의 초기 이 3년은 관계를 줄이고 결정을 늦추고 배움을 늘리는 시간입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면 지금의 나의 혼란은 끝이 아니라 길이었다는 걸 반드시 나중에 알게 됩니다. 지금 이 시간을 버티고 있는 경신생 여러분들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흔들리는 거는 내가 약해서가 아니라 새로운 길을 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혹시 지금 이 변화가 두렵거나 내가 어디쯤 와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가 잘 보이지 않는다면 제가 따로 만들어둔 1980년생 전용 멤버십 공간이 있어요. 공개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나만의 생활 흐름, 대운의 미세한 변곡점, 그리고 언제 무엇을 조심하고 언제 무엇을 잡아야 하는지 이 현실적인 타이밍을 훨씬 깊게 안내해 드렸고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지금보다 조금 더 선명하게 보고 싶다, 이 흔들림의 정확한 의미를 알고 싶다, 마음이 들 때 그때 조용히 오시면 되고요. 많은 80년생 분들이 이렇게 말을 하십니다. 이제야 왜 힘들었는지 이해가 됐어요. 기준을 잡으니까 마음이 훨씬 편해졌어요. 지금 나에게도 그런 확실한 기준이 필요해졌다면 제가 그 안에서 그 흐름을 더욱 또렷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내 인생은요, 정말로 지금부터 다시 밝아질 수 있는 거니 힘든 시기 너무 움츠려 있고 얼어있지 마시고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